야야야야, 쟤를 때려. 이 새끼들 짰네 이거. 짰어. 둘이 친구네 이거. 보니까 나만 때리네 둘이서. 에? 데미지 준 거 봐. 데미지 엄청나죠? <laughs> 재밌다. 누가 이길지 모르겠지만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. 이 새끼들이 대질라고. 그렇지! 몰렸어! 호팔! <laughs> 기절, 기절. 가. 기절, 기절. <laughs> 트리플 킬. <laughs> 아, 미치겠다, 이거. <laughs> Quadra kill. <laughs> 야야, 도망가, 도망가. 야야야야, 도망가. 살려줘. 아, 미안하다. 야, 얘들아, 미안해. Quadra kill 해갖고 미안하다, 내가. 오지마, 이 새끼야. 이 새끼가 이거 잘못됐네, 이거. 돼질라고 그냥, 씨부라, 그냥. 내가 그냥 우스워, 이 새끼. 이 새끼가 이거 그냥 잘못됐네. 돼져, 이 새끼야. 이 새끼, 착착착착. 아, 내 건데 킬 뺏어 먹었어. 양아치니? 야, 양아치네, 이 새끼 이거. 아, 양아치네. 내 거 킬 뺏어 먹었네. <laughs> 아이, 존나 재밌네, 이거. <laughs> 승리 2등이네요. 내가 왜 2등이야? 아, 6kill밖에 못 땄구나. <laughs> 아, 재밌다. 이거 디트가 워낙 유리하네. 지금 여기 보세요. 데미지 준 거 봐. 18만 줬어, 나 혼자. 이게 킬 뺏어 먹은 새끼는 어쩔 수 없는 건데 이대로 했으면 내가 당연 1등이어야 되잖아. 맞잖아, 형님들. 인정 안 인정? 내가 1등이어야지. 이거 데미지를 내가 얼마나 준 거야. 1등 어디 있어? 1등 안에. 처치 11처치 하네. 얘 봐. 데미지 8만, 나보다 데미지를 한참 못 줬는데 그 저기 뭐야, 저기네. 1등을 해버렸네. 그러니까 골라까기 잘한 거지. 몸빵이 좋으니까 딸피 따라다니면서 골라까기 한 거야. 내가 피 빼놓으면 제가 가서 죽이고, 그죠? 예. 바로 싸움 붙여버려. 뭐야 이거?
야, 저 개딸피. 아. 오케이! 2kill! 3kill! 하하! 트리플 킬! <laughs> 이 재미에 하는 거지, 이 재미에. 야야야야. 내 거야, 킬. 내 거라고. 그렇지, 와. 와, 와, 와. 내가 죽여줄게, 와. 뭐야, 이거? 오케이! 오케이! Pentakill 나왔어, 지금. 야, 나 죽일라고? 살려줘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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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pentakill. <laughs> 야, 이게 진짜 재밌다. 야, 이걸 끊었어. 이거 내 건데. 야, 이 바드, 이씨, 미치겠네. 짜증나게. 그만 와, 이 새끼. 너 진짜 죽고 싶냐, 나한테? 빠우! 폭탄! 아, 이거 내 건데. 아, 내 건데. 먹었나, 내가? 못 먹었네, 킬. 아, 이거 못 먹었어. 그래도 안정적이죠. 5kill을 땄으니까, 일단. 아, 저 바드가 쫓아다니는 바람에 짜증나가지고.
폭파! 그렇지, 6kill. 야, 나는 왜 따라오냐, 나는. 나는 왜 따라와, 바드야. 정신 나갔니? 야, 이 새끼 친구네, 보니까. 바드 얘는 친구야, 딱 보니까. 나만 따라와, 이 새끼. 저 정신줄 났니, 이 새끼들? 1등! 처음으로 1등 해본다. <laughs> 6kill 먹고 1등 했네요. <laughs> 아, 재밌다. 이거 봐. 이 핀 피해, 형님들 봐봐. 이 핀 피해 그냥 독보적으로 1등이잖아. 이렇게 킬도 줘야지. 어? 어시스트 3개. 어? 얼마나 좋아. 기공사, 배틀마스터, 기공사, 바드, 기공사. 기공사가 왜 이렇게 많아? 하나, 둘, 세 명이야, 기공사가. 바드, 배마, 서머너. 뭐야? 내가 주목할 플레이어야? <laughs> 왜 다들 몸살이고 안 싸우는 거야?
뭐야 이거. 왜 꼈어? 2kill, 3kill. 좋아. 3kill 땄으면 일단 안정적이에요. 얘네들이 엄청 몸살이는 애들이라 kill이 많이 안 나올 것 같아, 이번에. 오케이, 4kill. 야, 이걸 맞냐. 5kill.
야, 너네들은 왜 안 싸우냐? 나만 때리냐? 너네들 거의 양아치 아니냐? 얘네들은 봐. 움직임 봐봐. 다 도망만 다녀. 나만 때리려고. 좋다! 좋다, 이거! 더블 킬! 칼kill! <laughs> 아, 이번 신서버 하시는구나. 8kill 땄네요. <laughs> 아이, 재밌다, 이거. <laughs> 비락이 다시 왔구나. 저도 신서버 갈까 고민 많이 했거든요. 신서버가 다 자, 솔직히 말해서 봐봐. 얘네들 너무 안 싸웠어. 내가 입힌 피해량 많잖아. 그만큼 처치를 하는 거지. 이런 시스템이 좀 나와야 돼. 킬만 따먹으려고 하는 거 말고. 아니면 데미지 플러스 처치 플러스 뭐 사망 플러스 어시 플러스 뭐 받은 데미지 플러스 이걸 조합해가지고 좀, 그걸 하든가. 1등, 2등을 하든가. 좀 그렇게 개선이 됐으면 좋겠네요. 이게 뭐야, 이게 다. 뭐 이게 뭐 공격이나 한 거야, 이거? 싸우지도 않은 거지, 다. 예, 그쵸? 예. 암튼 재밌게 놀았네요.